뭐하냐? 달려!
First watch holds quiet and
바로 갑시다.
Captain's trick.
빠른 여행으로 가자. 아까 그 바로 앞에 있었어. 여기. 금속을 많이 얻어야 되는데 돈만 갖고 있는 것 같아요.
Get the mainsails into the wind!
Ease the spanker! Hold down!
아유, 복잡해. 뭐야, 여기 폭약통이 왜 이렇게 많지?
As you can! Fire!
Blue sails, down your sheets!
Fire!
바로 앞에 있네?
Shorten sail! Kill off the squalls!
몇 대냐?
More sail! All sail!
Trim to! Fill those sails!
배는 많지만 잡을 배는 하나라는 거.
To larboard, sir! Convoy!
아, 중포를 사용을 못하겠어.
One rough place for you, sir!
Dark skies and rough seas there!
부딪혀버릴까? 내 충각이 별로라서.
Fire!
명중!
This you maggots!
Fire! Fire!
바로 한 방에 끝났어.
Down to this ring! Fire!
Good captain, well placed shot there! On your mark!
Fire!
안타, 안타. 그런 거 안타. 어허!
Fire!
They're so exposed, take the shot, sir!
Douse the gallants
부딪힌다.
Loose main sails!
There, sir, good shot could cripple her!
Time and safe anchorage!
나 부딪힌 거 아니지?
Do we board her now, sir?
끝난 거야?
Stand up!
끝났네?
Stunsails out!
We'll be knocking them up, sir!
예스.
Bring them in for a steely kill!
벌써 끝나버렸어? 누구를? 이거를?
Take the fight to them!
하얗고 파괴했고요.
Your boy who set foot here
자, 다섯 번 끝났고. 아니, 공중암살하려고 했더니 안 되겠네. 야, 우리 선원 죽는다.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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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근데 이게 얘랑 싸우다가 쟤랑 싸우다가 그게 싫어요. 내가 싸우던 애를 끝까지 끝내고 나서 그 다음에 다음 애를 해결하고 그래야 되는데 옆에 있는 애를 자꾸 건드려. 비교적 쉬웠는데 이천 레알짜리였네. 수리합시다. 좀 비싼 배, 좋은 배한테 덤벼봐야겠어. 보자. 요건 작은 배들이야. 큰 배가 아니고. 전함급, 전함급을 잡아야 되는데 다들 작은 배네. 나소로 가볼까요? 나소 앞에 일단 금속만 싣고 있으면 다 잡읍시다. 저 배 뭐냐? 좀 큰 배였어. 올라가세요. 지금 새벽인가? 어둠 컴컴해. 아니 아니야. 기다려봐.
바로 옆에 배를 못, 못 때리네. 정박한 배, 나소에 정박한 배가 있었는데. 어? 이쪽으로 왔어? 랜덤으로 일로 나왔구나. 애니머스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바코. 편지, 저것도 모아야 되긴 하는데. 안드레아스. 여기 배들이 많은데? 어, 전설의 배가 있었어. 잘못하면 걸리겠는데? 내가 지금 금속이 너무 없어요. 금속 실은 배를 찾으러 갑시다. 니네들. 저쪽이야. 그래 그래 저쪽. 배 타려면 노래도 잘해야겠다. 럼. 럼은 돈이죠. 어디 갔니? 나무. 왜 이러니? 나무? 나무 말고 금속. 금속, 금속. 금속 실은 배가 없어. 배들 다 자러 갔나? 아까 어디서 뻥뻥뻥 큰 배들이 싸웠었죠? 어디서 싸웠었지? 케이맨? 케이맨 앞에 배들 진짜 많던데? 여기는 빠른 여행 안 되고. 가봅시다. 일단 지도를 빨리 뒤집어야겠어.
금속 좀 얻읍시다.
Aloft, lads! Check those royals!
어, 저기 돛이 많이 달린 배가 보이긴 하는데. 자, 음, 여기 배들 많아. 뒤로 돌아.
Sally Brown, she's the gal for
자, 배들이 많아. 가보자.
Sally Brown, she's the gal for me, boys.
렁.
Down to see Sally Brown,
조그만 배 말고. 금속 실은 배. 어?
Down to Trinidad to see Sally Brown,
렁. 호위함대야, 게다가.
Lovely on the foreyard, she's lovely down below, boys.
싸울만한데?
She's lovely 'cause she loves me, that's all I want to know. Fire! Incoming fire! Ready to fire, Captain! Fire! Fire! Fire!
Ready to fire!
돌아.
Get the main spree!
돌아.
Loose top!
Scorched! Here it goes!
한 대만 맞으면 죽겠는데?
Vulnerable there, Captain.
끝. 아.
Incoming fire!
아, 야야야야. 야야야야.
Time and lumber will heal that damage.
뭐 하는 거야?
You mad, Captain?
어, 너 작은 배한테 터질 거야?
Damage here!
Use chain shot
It's all exposed. Take the shot! Place!
너 내가 들이받는다.
Down to the tree!
한방거리가 까불고 있어.
To planks! Incoming fire!
어!
Fire!
아이, 잘못 썼어.
Ready to fire, sir! Fire!
Yes, sir. Good shot could cripple her.
Fire! Give the order, sir!
옆으로, 옆으로.
Brace your boards, we're coming together!
Vulnerable there, Captain.
<laughs> 그냥 끝났는데? 어? 잠깐만. 나 지금 명, 저기 뭐야. 명성 올라갔네? 나 지금 사냥꾼 붙었어요. 사냥꾼 배는 물건이 얼마 없는데. 아, 이거 어디 쏘는 거야? 어딨냐? 헐. 됐고요. 이제 에너지를 올립시다. 사냥꾼 배가 오고 있어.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이런 거 스킵해서 넘어갈 수 있으면 좋겠다. 사냥꾼 배. 사냥꾼 배가 왔어.
We can improve the ship, Captain.
아! 기다려.
She's a good sailor. Now prove it, my chum.
너 금속 이십 개밖에 없네. 아, 쟤는. 아무것도 아니네. 그 실력으로 무슨 사냥꾼을 하니? 각이 안 나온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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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끝났어. 뭐냐? 뭐냐? 너? 옆에 있던 애가 덤비는데?
Keep out of our cannon range!
아야. 뭐, 뭐야? 각이 안 나오나? 쟤 터지겠다. 잘못하면. 얘는 왜 약점이 안 보일까요? 봇대 다 부러지는 거 봐.
얘가 호위함대 수준인가? 회전포? 회전포를 조준해야 되지 않나요? 두 명밖에. 어, 약간 배가 높은 감이 있어. 가자! 깃발? 아, 어려운 거네. 싸우던 애를 끝내야 되는데 꼭 딴 애를 건드려. 그래서 죽는 거야. 한 놈만 죽이면 되는데? 끝내자, 끝내. 자, 깃발이 여기는 없어. 깃발이 여기 있지. 가, 가, 올라가. 올라가세요. 올라갑시다. 어? 이런 깃발은 처음 보는데? 처음 뛰어보는데? 내가 설탕... 아예 낮춰야겠는데? 케네이 함대로 보낼 것인가? 낮춰야 되나? 수리를 해야 되나? 옆에 잡은 배가 또 있으니까 거기서 수준을 낮춥시다. 내가 잡은 배 어디 갔냐? 저기 또 있죠.
Let out some sail!
Brace for impact!
Crowd on every inch of sail!
저기 돛대 세 개짜리가 또 보인다.
Topsails gallants, loose and trim!
음. 자, 부딪히지 말고. S. 여기도 또 정찰병을 죽여야 되네. 저기 큰 배 보이는데. 아이고. 아니야, 아이. 아, 맞아. 우리 배에서 상대방 배로 건너갈 수 있어. 그렇게 가야겠다. 어떻게 가더라? 빨리 가야 돼. 우리 선원 죽는다. 올라가. 아, 안 돼. 아우, 너무 잔인하게 죽였다.